네, 시사 토크쇼 인천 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부 나는 뉴스메이커다. 오늘 뉴스메이커 누군지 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 저도 사실은 굉장히 궁금하게 기다렸던 분이신데요.
어, 예. 이승우 교수님 소개 안 했다고 바로 인사하고 나가는 거야.
아, 그렇죠. 예.
네, 이승우 교수입니다.
<laughs>
<laughs> 네.
저 사실은 저 그 연수구에서 몇 년 살면서 연수구가 이렇게 깨끗한 환경으로 또 뭐 문화 복지, 뭐 환경 이런 쪽으로 고생을 과연 누가 많이 해주고 계셨을까 예전에도 좀 솔직히 궁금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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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나는 교, 교수님 난 정말 이게 있어요.
예, 예,
나는 연수구청장 계속 하시는 줄 알았어, 이분이.
예.
근데 큰맘 먹고 사 년 쉬었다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휴가 길게 갔다가 다시 복귀하셨어요.
아, 예, 예, 예. 그렇죠.
고남석 연수구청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다시 돌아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저기 환영의 박수 한번 예,
<laughs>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좋습니다.
아, 이거 재수생 <laughs> 이거 축하.
재수. <laughs> 근데 사 년 쉬신 게 맞아요?
사 년 쉬었죠.
쉬었어요?
예.
사 년간 부산에 이사 갔던 분이 딱 오자마자 우리 청장 고남석 청장님은 지금 계속 삼선하고 계셔 이렇게. <laughs> 새로 시작하시는 거죠, 일선으로. 네, 초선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브로치가 인상적이에요. 네.
그러네요. 예,
아,
무슨 네.
인상적인 브로치인데요.
아, 요번에 새로 들어왔더니 우리 보훈단체 예, 어르신들께서 이거 꼭 달고 다녀라.
네. 보훈단체. 예. 예.
우리
아,
어.
보훈을 잊지 말아달라는
음,
네.
마음을 담, 담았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래서 가급적이면 꼭 달고 다닙니다.
아.
어,
청장님 많이 바뀌었네.
아,
예.
제가 청장님은 시의원 때부터 예, 알고 있었죠.
아, 그러셨어요? 아,
이게 현장 취재하면서 소신이 강한 분이거든.
예.
남이 뭐 하라고 그래서 안 하시는 분이야. 근데 <laughs> 어르신 말씀은 듣네. 그래.
아, 그러니까 이제 아무래도 우리 조국을 위해서 목숨을 바친 분들이고 또 지금도 그 후유증을 안고 있는 분들이 좌우 뭐 이런 개념 떠나서
예. 어. 예. 네네. 음. 네.
네.
존경받고 또 그런 분들이 대우받지 않는 조국은 의미 없지 않습니까?
어.
미국 같은 경우도
음.
그렇죠.
보면 전사자가 가면 끝까지, 지금
예.
네.
북미회담에서도 가장 중요했던 과제가 육이오 때 그
음.
예.
행방불명된 미군들 끝까지 다시 집으로 돌려보내주는 것, 그런 거잖아요.
예.
그런 점에서 음.
음.
저도 그래서 처- 청장님께서도 질문을 많이 받으실 것 같은데 아주 또
예.
<laughs>
뜻깊은 또 어떤 그런 상징으로서 이렇게 또 저, 폐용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네요. 이게 본인은 이제 장기간 에이유 들어가거나 아니면 휴가하려고 했는데 국민들이 다시 찾은 이유가 나름대로 있어요.
예. 예.
이게 무슨 한 말씀 들어보면 우리가 좀 알잖아요. 어떤 의미가 있다는 거를 저는 속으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네, 저희가 어떻게 기회가 돼서 우리 파도티비가 이틀 전에 특수임무 유공자의 그 행사를 맡아서 진행을 했는데 가슴이 좀 뭉클뭉클했거든요, 현장에서요.
아유, 예. 예.
근데 지금 방금 또 교수님, 저 우리 그 구청장님 말씀 들으니까 어, 저도 상당 부분 상, 상통하는 부분이 있구나 생각이 그런, 예, 예,
뭐 고생하신 분들에 대한 그 나라에서의 그 적절한 뭐, 뭐
음.
음,
존중과 보상은 사실 있어야 되는 게 맞겠죠.
그렇죠.
예.
네, 여기까지는 칭찬말이었고요.
<laughs>
<laughs> 아유,
<laughs> 저희가 본색이 드러납니다.
예, 예.
이제는. 네, 어, 하여튼 하고 오셨습니까?
각오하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어, 연수구 뭐 저 인수위원회 구성 없이 바로 시작했잖아요. 그렇게 자신 있었습니까?
네. 이 인수위원회 하면 꼭 점령군처럼 돼가지고 나중에 꼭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고, 또 두 번째는 구정은 사실 이렇게 뭐 광역시 정도 되면 뭐 인수위단 뭐 이렇게 해서 하지만 구정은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성을 좀 많이 안 느껴왔는데 또 한 번 한 경험도 있고
아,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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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해서
어,
<laughs>
<laughs> 그래서 그냥
근데 사 년 만에 왔는데 안 바뀌었던가요? 연수구가?
바뀌었죠.
바뀌었죠.
많이 바뀌었죠. 그리고 특히 이 송도 국제도시가
음,
그렇죠.
굉장히 커져가지고
예.
음,
거기에 따른 기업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또 세수가 우선 또 급격히 팽창해서 실제 해야 할 일들이 굉장히 더 많이 다양하게 늘어났죠.
아, 음,
그래서 양적 팽창이 있었고 또 어느 도시도 가보지 않는 길을 사실은 송도 국제도시라고 하는 경제특구를 함께 아우르는 자치단체로서의 새로운 행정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니까 어, 많이 사 년도 굉장히 그 격세지감을 많이 느끼고 있죠.
아, 그렇구나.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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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실 저희들이 나중에 뭐 질문도 좀 드리겠지만 이 연수구가 사실은 가장 또, 어, 현대화된 또 미래지향적인 그 도시를 지향하고 있다 보니 또 구청장님 말씀하셨지만 또 여러 가지 뭐 민원과 또 이 뭐 여러 가지 이런 애로사항도 있으실 거는 같은데 지금은 굉장히, 어, 발전하는 연수구에서 이렇게 좀 좋은 말씀하고 계셔서 나중에 애로사항이 좀 기대가 되는데요.
네, 음, 네, 음, 음, 네, 어, 그, 그, 예, 아니, 이 생각이 나네요.
예. <laughs>
그때 연수구가 처음 남구에서, 이제
네.
예.
남구에서 분구도 되면서, 아, 연수구는 뭐 소득도 없고, 이- 뭐 속된 말로 그때 인두세 바라보고 가야
그렇죠.
음.
되는데, 어떻게 저기를 운영을 할까, 경영을 어떻게 할까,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아닌가 봐요. 네.
지금 그 지방세에 현실적으로 기업이나 이런 부분에서 그 들어오고 해가지고 지금 송도 국제도시에 들어온 비중이 벌써 칠 대 삼입니다.
네.
와.
아, 그렇구나.
우리 육천억 정도의 예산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예.
예.
그럼 표정 관리하셔야 돼. 돈이 없다고 그래야지 시에서 시비 안 내려보내잖아요.
아, 아니, 아니, 그걸 또 교, 아주 또 시에서는 우리를 역으로 돈 있다고 그래가지고 보조금이나 이런 것들을 차등 지급해버리기 때문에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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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돈돈입니다, 지금. 그래서 다른 지역은 오히려 없다는 걸로 해가지고 돈을 더 많이 이 상각을 시켜주니까 그래서 요새는 저희는 진짜 이중으로 피해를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 어, 음. 음. 예. 아, 그렇구나. 연수가 이렇게 양적, 질적 팽창을 지금 해왔고요.
음.
그래서 또 이제 새로운 초선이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laughs>
사 년 전에는 그냥 워밍업 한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계신데,
근데 뭐 행정의
음.
음.
베테랑이라는 말씀 뭐 능히 많이 들으셨었으니까요.
아, 별 말씀.
그뭐 시의원 때부터 보통 잡았어야죠, 아주.
예.
<laughs> 근데 그 우리 구민들, 그 선량하고 그냥 착한 구민들 그냥 겨울에 꼬셔가지고 나오라 그래가지고 지티엑스 B 노선 갖고 해야 되니까 다 나오세요 해놓고선 안 됐잖아요.
음. 음.
될 것 같았는데, 예, 뭐 당에서도 좀 될 것 같이 얘기하고 그랬는데, 네,
아, 예. 뭐 드, 드릴 말씀이 없는데, 근데 이제 아마 이게 저희로서는 절실한 부분이 있지만 또 국가 경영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네,
예.
보면 이게 또 원래 이게 이제 균형 발전과 관련한 부분에서 시작했던 사업이라 수도권을 일정, 근데 이제 제가 아쉬운 거는 수도권을 그렇게 좀 배제할 거였으면 미리,
음, 네, 그러겠죠. 음, 네, 음,
음.
예?
아,
수도권은 대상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을
아, 그렇죠.
음,
예.
처음부터 선을 그어줬으면 좋았는데 이제 그거를 제가 좀 많이 좀 항의를 했죠.
네, 네, 아, 음, 음,
첫째로. 그래서 어쨌든 그러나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이 지티엑스비가 결국은 이제 서울과의 관계성을 이십 분, 삼십 분 내로 단축시키는 거니까 이런 거에 대한 열망이 얼마나 강렬한가에 대한 부분을 중앙정부에 확실하게 보여준 점은 굉장히 큰 성과였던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예, 보여줬다 그죠? 예. 어.
어쨌든 뭐 그래도 올 연말 안에 또 빠르게
음.
안 돼. 지금 이건 있어, 교수님.
예, 진행하겠다 얘기하셨잖아요.
여기서 손들면 고남석 구청장이 아니지.
예. 예.
예, 제가 성격을 알잖아.
<laughs>
네.
가만히 있을 뿐 아니야. 대책.
예, 그래서 지금 현재 우선 윤관석 그 시당위원장이 예, 국토위원회 간사입니다.
네. 네. 예.
여당 간사.
네, 네.
굉장히 지금 뭐 이거는 굉장히 센 자리입니다, 사실은.
어, 그래.
그래서 이 윤관석 의원하고 같이 해가지고 최근에도 국토부 장관 그 예비 후보자, 후보자 장관이, 장관 후보자가 지티엑스는 반드시 하고 또 그것도 가급적 빠르게
예. 음. 네. 네. 음. 음. 예.
그렇죠. 예.
진행하겠다.
음.
이 부분은 국가의 매우 중대한 사업이라고 하는 부분을 얘기했어요, 벌써 이미.
예.
어.
그래서 저는 그게 그냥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다.
음. 음.
다 이렇게 장관의 발언 하나 하는 거는 다 숨은 노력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전에 십육 개 자치단체 전부 다 같이 성명하고 오십사만 명 이 또 서명받고 했는데 그 뒤에 또 그런 물밑 작업들을 또 많이 했죠.
음. 음. 네, 네. 음. 그럼 그 교통부 장관 후보자가 그 비준을 통과한다면 그 뒤에서 몰래 빅딜한 결과입니까?
그렇게 해서. 네. 아, 뭐 빅딜이라고까지는 얘기할 수 없지만 어쨌든 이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작업하고 있고 저희의 일 차 목표는 이번 상반기 내에 어쨌든 이 문제가 매듭지어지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네, 네. 음.
지금 어쨌든 중앙정부의 충분한 어필은 지금, 어, 된 상태다 이렇게 보면 될까요?
음. 그래.
아주 명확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음.
예.
그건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구청장이 움직여서요.
알겠습니다. 예.
구민 삼십 명 이렇게 서명받기 쉽지 않거든요.
아, 아 그럼요.
제가 보기에는 더구나 추운 날
예.
삼십,
<laughs> 삼십.
와가지고 쓰기가 사, 예, 삼십만 명.
삼십 명이 아니고 <laughs>
삼십 명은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연수구가 한 십사만 했고요.
<laughs> 예.
십사만.
예, 그리고 다 합쳐서 오십사만, 그때 시간이
네.
예.
없어서 오십사만 명 했어요.
오십사만. 야, 오십사만 명.
예. 맞습니다.
네, 삼십 명 아닙니다. <laughs> 하여튼 그만큼 국민들을 한으로 모았고 열망이 있다는 걸 보여줬고 또 후속 조치를 지금 하고 계시고.
음. 네.
네, 기다려보죠, 이 문제는.
네, 알겠습니다.
만약에 이게 통과, 아, 이게 예타 통과는 아니지만 어떤 건설 계획이 나오고 그러면 한번 여기 오셔서 딱 발표 한번 하시죠.
음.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한테 마이크 넘겨드릴게요, 이제. 저는 할 얘기 다 했어.
뭐 저는 뭐, 예, 근데 뭐 저는
예.
음.
뭐 잘 이제 그 첫 출발은 또 잘 이제 발걸음 하신 것 같고 또 국민들과 이렇게 협력하고 소통하는 그 절차도 참 실-, 어, 진행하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좋은 일이 있다 보면 또 주민들 입장에서는 더 빨리 제대로 또 송도를, 송도 연수구 또 개발해 달라는
예. 음. 네.
음.
요구가 많아져서 우리 다 알잖아요.
음, 음.
요즘에도 또 이 주민들이 여러 가지 민원성 항의도 있고 어떻게 지금 그 개별적으로 대처하면서 풀어나가시는지 그
네. 예. 음.
예.
대안을 조금 저는 궁금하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이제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연수구는 이제 송도 국제도시와 원도심이라고 하는, 그리고
예. 예.
예.
그래도 원도심도 이십 년 전만 해도 인천의
신도시였잖아요. 그렇죠? 가장
신도시.
신도시로서
신도시.
음.
예.
각광받았던 지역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역전되면서 나타나는 이제 갈등도 있을 수 있고
예.
음.
또 아쉬움도 있죠.
네.
근데 이제 이런 걸 상생하고 서로의 장점들을 잘 유지해 나가고 융화시키는 것, 이 시너지 효과를 내게끔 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한 과제인데요.
음. 네. 음. 네.
어쨌든 송도국제도시에 와보니까 우선 주민들의 입장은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약속한 거는 지켜라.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가 송도를 선택했던 가장 큰 이유가 몇 가지 있다.
아, 음. 음. 음.
우선 국제병원 들어와서 필요할 때 질 좋은 의료 서비스 받을 수 있다고 생각했다.
음. 네.
그다음에 지티엑스 비노선 내가 만들어 달라고 했던 거 아니지 않냐.
어.
여러분들이 만든다고 해서 나는 선택했다.
음.
근데 안 되고 있지 않냐.
예.
백오십삼 층 한다고 그랬는데 안 하지 않냐.
네.
예.
왔더니 과밀학급에 애들 노출돼 있고 보육시설 제대로 안 돼 있고 도서관 하나 변변한 거 없고, 어, 이건
음. 음. 아, 그러네. 지금 들어보니까 도서관이
사실은
그러니까 이런
없네.
그렇죠.
부분에 대한
예.
예.
깊은, 그러니까 당연한 권리를 주장하시는 거죠.
예. 예. 어.
근데 이게 이제 자칫 밖으로 보이기에는 이기주의로 보이고, 아, 너희들만, 어, 요구하는 거냐, 너무 지나치게 송도 사람들만 특권의식을 갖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많이 그, 그, 그분들을 가슴 아프게 하는 측면이 있어요.
음. 음. 예. 음. 예. 예. 근데 청장님, 저는 지금 말씀하신 게
예.
음,
이제, 어, 송도 주민들이 요구를 많이 하셨던 뭐 워터 프린터, 프린터인가요?
음, 음, Waterfront.
뭐 이런, 어, 워터 프린트.
예. 어.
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프린트 아니고.
프리, 프린트 아니고요.
<laughs>
프린터가 아니에요?
프론, 프론트.
<laughs> 프로터입니까?
아, 예, 뭐 어쨌든
네.
<laughs> 예.
뭐 <laughs> 뜻을 이해하면 되니까.
어쨌든 뭐 예.
예.
서로 통한다니까
아,
아, 예.
상통을 한다고 그랬잖아.
그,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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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건 저는 경제청에서 해야 될 문제였지 연수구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음. 예.
근데 안 그런가요? 같이 풀어야 되는 겁니까?
경제청은 기본적으로 투자 유치와 개발을 해야 될 한시적 조직인 거예요.
네. 네.
그러면 그 십오만 지금 됐거든요.
예.
십오만 주민이 아니 저기 우리 그 우리 성주관님도 성주관님도 예를 들어 아 요거는 경제청으로 가야지, 요거는 국회로 가야지, 요거는 어디로 가야지 이렇게 정리해서 민원 냅니까?
이제 예, 예, 예. 음.
열받으면 제일 먼저 딱 전화기 거는 게 구청 아닙니까?
구청에. 아.
그러면 십오만 주민을 위해서 선출된 공직자로서는
음. 음. 예.
뭐 경제청 거다 내 거다 이게 없는 겁니다.
아.
그냥 무한책임의 형태로 받아서 협의를 경제청하고 할 뿐이지 주민에게는 책임 있게 제가 답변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아. 음. 예. 아, 그게 머리가 아프시겠다. 그러니까 사 년 쉬었지.
<laughs>
어, 그냥 갈 수 있는 건데 쉬었잖아요.
근데 재충전이 확실하게 되신 것
어,
예, 예, 예.
같아서 가지고 더 예, 잘하실 것 같은데요.
음,
예.
음, 아, 그런 문제의 고민을 저는 이제 우리가 이제 잘못 생각하고 청장 얘기 들으니까 이해가 됐는데 송도에 쏟아지는 각종 민원 고민을 풀어 볼 수, 같이 갈 수뿐이 없는 그런 상황이구만요.
음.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분들이 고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지. 그리고 또 그분들의 그런 이야기가 자칫 그 자신의 재산이나 이기적인 생각에서 출발하지 않았다는 것을 또
예. 네. 음.
음.
잘 전달할 필요가 있고, 또 그, 또 이분들도 나눔과 배려가 되어지는 국제도시가 돼야 한다.
네.
그러니까 성장 동력이 되고 그런 부분에서 좋은 질 좋은 서비스들을 받는 충분한 권리를 갖고 있지만 앞으로 이십일 세기는 자연과 인간이 또 공존도 하고 또 자신의 지식이나 이런 거를 자신의 부를 축적하는 데만 쓰지 않고 함께 공유하고
음. 음. 예. 음.
예.
또 문화나 이런 걸 통해서 소통하고 공감하고 또 모든 자기의 재산이 자신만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음.
음. 네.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됐다고 생각하고 나눌 줄 아는 이런 멋진 이십일 세기 선진도시의 시민이 되도록 저에게 이야기 드리고 있고, 또 많은 분들이 또 특히 대한민국에서 제일 젊은 분들이 많이 사시는
음. 네. 네. 음.
그렇죠.
동네입니다.
아무래도.
어,
예.
그래서
그런가요?
예.
어.
얘기가 확 잘 됩니다. 잘 되고 또 이런 부분에 얘기를 했을 때
네. 네.
음.
지금 말씀 우리 청장님 젊다는 걸 자랑하시는 것
음,
아, 그렇군요.
같아요.
삼, 사십
<laughs>
예.
대와 이제 또 그렇죠.
음,
인구도 많이 유입되고 있고.
원래 예.
그래서 청장님 말씀대로 사실은
음,
음.
이제 저도 이제 그 지인들이 많이 그 송도에 계시는데 가보면 외형적으로는요, 막
음,
네.
높은 빌딩들 이렇게 뭐 했는데 그 안에 컨텐츠를
음.
음,
음.
무엇로 채워서 말 그대로 진짜 국제도시화 할 거냐.
음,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보니까 우리 구청장님께서 또 문화재단 쪽에 또 문화 쪽에도 컨텐츠 보강을 하자, 문화재단이 있어야 되겠다.
음. 음.
지금 그 활동도 활발하게 지금 진행되고 계시죠?
네.
어떤 상태인가요?
어.
아, 이번에 사 년 만에 들어와서 제일 아쉬운 게
예.
음.
이게 전국적으로 이 문화 콘텐츠와 이 문화에 대한 관심도와 또 거기에 제반의 투자
네. 음.
예.
이런 것들이 각 지방자치단체가 굉장히 경쟁적으로 많이 했더라고요.
예.
어.
그리고 실제 많은 성과도 많이 냈어요.
네, 네.
이제 그런 점에서 돌아와서 아이고야 이거 사 년 너무 많이 까먹었다.
음.
아.
음.
그러니까 뭘 공모전이나 이런, 공모나 이런 사업들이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 봐도 이 수준이 굉장히 많이 다른 자치단체들이 달라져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가장 큰 원인들을 이제 쭉 체크해 보니까 역시 이제 공무원분들은 사실은 그 문화 전문가로서의 역할이라기보다는 이게 보직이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음.
순환 보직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근데 이 문화의 전문성을 가지고 정책 기획 능력이 있고 또 실제 문화예술인들을 잘 지원하면서 이 소비자인 주민들이 실제 주인이 돼서 문화를 생산하는 이런 각종 문화교육 프로그램이나 이런 것들이 이거는 정말 전문성이 있어야 되고 뭔가 집중돼야 되는데
음. 음. 네.
그렇죠. 예.
이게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보니까 문화재단이라고 하는 부분을 압축시킬 수 있겠다.
어.
음.
일단은.
아.
그래서 지금 약간 조금 시간은 늦었지만 좀 더 문화재단을 통해서 다른 데서 해보자 하는 다른 시도들을 한번 이 해보자.
음. 네. 음. 어.
그렇게 해서 문화가 강한 도시가 결국 저는 앞으로 미래 도시에서 생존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래서 곧 어떻게 출범을 어, 어느 정도 시기로 좀 예정을 하면
음.
아, 지금 이제 그 용역은 끝났고요.
될까요? 예.
이제, 이제 조례 제정하고 하면 내년도 정도.
예.
그래서 올해 좀 준비하고 해서 내년 정도에는 좀 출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년에. 어. 음.
알겠습니다.
사실 이게 좀 뭐 미국의 그 어떤 역사가 독립 역사가 짧은데 그분들 뭐 나무 뿔뿔이 뭐 돌뿌리 하나에도 역사를 심으려고 난리를 치잖아요.
이제 스- 말 스토리를 이제 거기다 만드는 거죠.
예, 그죠? 스토리 심잖아요.
예.
근데 그 영어 쓰지 마세요. 저 또 발음 센다고 또 뭐라고 하잖아.
<laughs> 이야기.
근데 그 우리 예, 이야기 이야기 연수구 같은 경우는 남구에서 이렇게 분리되다 보니까 사실 뭐 없어 내세울 게.
예, 이야기. <laughs>
그게 결국 국민들의 정체성이라는 게 자꾸 없어질 거 아니에요?
음, 음,
전 송도는 청장이 와서 다시 설명하기 전까지는 인천시 건 줄 알았어. <laughs> 그러니까 지금 들어보니까 연수네 그것도.
음, 네.
그죠?
아, 그럼요. 예, 예.
거기에다 지금 문화를 심으시겠다는 거죠?
그렇죠. 네.
뭐 전반적으로 국민들의 의견 어떻습니까?
그리고, 음.
잘한다고 그러나요 이거네 문화재단?
아니, 그런 점에서는 굉장히 그 호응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의식주가 일정하게 되면 그다음에 찾는 거는 문화적 욕구입니다.
네. 음. 네. 네.
예.
네.
그러니까 재밌게 놀고, 그러니까 노는 게 문화잖아요.
음. 네네.
잘 놀고 또 같이 어울리고,
예. 음.
맞습니다. 예.
이게 그러니까 이제는 또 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직접 공연하고 뭔가 악기를 하나라도 다뤄, 다뤄보려고 하고 연극이라도 한번 더 해보려고 하는 이런 그 사람 중심의 문화, 생산자가 되고자 하는 연수 주민의 욕구, 이런 것들에 대한 만족도는 당연히 높을 수밖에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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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러니까 구민이 호응 좋은 거 아니면 안 하시는구만요. 예.
<laughs>
어, 잘 될 거라고 저희가 또 기대해야 되겠죠?
아, 그럼, 아, 그럼요. 예,
음,
예.
예, 예.
음,
그 교수님은 전반적으로 이렇게 좋은 얘기만 하는데 이 못돼 먹었잖아 저는.
음, 네,
또 여기서 또 안테나 하나 걸어야
아유,
예, 예.
되겠어요.
뭐, 뭐 있을까요? 예.
거기 찾죠. 뭐 없으면은 들고 나서 넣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 전에 제 청장님 사진에 제가 하나 봤던 기억이 나는 게 뭐냐면 송도의 그
음,
아, 예.
야적장에서 딱 가가지고 그 차 이렇게 야적돼 있는 걸 보고 어떻게 하질 못해가지고 막 불불 끄는 모습을 제가 봤던 기억이 나요. 그 근데 지금 주민들 입장에서는 그 야적장 문제 이걸 해결해달라고 요구를 하고 계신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때 사 년 전에 제가 거기 컨테이너 빼자고 그때 그, 그 행정명령 해서 또 소송까지 가고 막 그랬었죠.
예. 예. 그러셨죠.
예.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어떤 게 부딪히냐면 어, 그 화물 물류업계, 항만 물류업계 쪽에서는 지금 우리 그 중고자동차 수출이 인천 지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그러거든요.
음.
뭐 데이터도 제시하고 하던데 어, 그분들 얘기 들어보면 또 장소도 현재로서는 만만치 않은 거예요. 근데 빼는 건 좋은데 뺐다면 이게 다 평택으로 간다는 거예요. 뭐 좀 이분들은 그래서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당분간요?
그, 그, 그 뒷얘기를 좀 하면 사실은 그 이 얘기가 여론화 되기 전에 그 거기 협회 그러니까 책임자께서, 그러니까 전국 협회장께서 오셨어요.
네. 네. 음. 네. 예. 예.
오셔서 그동안 이 연수구에 폐를 끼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하고 또 그동안 고마웠다.
음. 네.
그래서 중앙정부에서 군산에 일정한
음.
인프라를 구축하고 그쪽으로 인센티브를 줄 테니까 내려오라고 한다.
음. 아. 네.
그래서 그 때문에 군산 경제가 좀 굉장히 안 좋으니까 거기, 그리고 거기뿐만 아니라 화성과 평택 이 부분에서도 지금 요구가 있어서 우리가 좀 나갈 수 있겠다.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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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작년 얘기예요. 작년에 그렇게 하면서 이제 갈 때가 돼서 인사드리러 왔다.
예, 예, 예. 음.
이러는 거예요.
어.
그래서 아, 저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일이잖아요. 응?
음, 네, 네.
그동안에 골머리를 아팠는데. 근데 또 한편으로 아, 이걸 좋다고 그래가지고 기자회견을 하자니 이제 그분은 이제 그동안 했으니 같이 그러니까 이 기쁜 소식을 청장님이 알아서 이렇게 어?
음. 예, 예. 음. 예. 어. 그치, 예, 그렇지. 예, 예.
사용하시라 뭐 이래 한번 응?
음.
언론에 선물을 준 거예요.
선물 준 거예요, 말하자면. 예, 예.
근데 그 기분은 좋았는데 가만히 생각하니까 사실은 제가 항만공사 감사를 해봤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소위 항만의 물동량이 어떻게 빠져나갈 거라는 게 제가 눈에 보이잖아요.
음. 네네.
이게 전국의 중고 수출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여기서 담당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 이건 못하겠다.
예. 네네. 음. 음.
그리고 그날 제가 시장님하고 그다음에 우리 항만공사 사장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예. 예.
전화를 해서 이렇게 와서 얘기를 하고 지금 가겠다고 한다.
음. 음.
뭐 내 연수구청장의 입장에서는 반기고 발표해야 될 문제지만 지역경제에 타격을 받는 부분도 생각 안 할 수 없겠다.
네. 음. 네네. 음. 예.
그래서 일단 빠른 시간 내에 항만공사 사장도 그렇고 인천시도 빨리 협의체를 만들어서 이 문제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 게 좋겠다.
음. 음. 네. 네.
이렇게 하고 좀 텀이 지난 다음에 항만업계에서도 상공에서, 그때 상공에서도 그 얘기를 해드렸어요.
예. 음.
이제 이렇게 되면서 유기적인 시스템들이 돌아가기 시작하고 문제 심각성들을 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음. 네. 예.
그래서 저는 이 일련의 과정이 나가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 연수구도 아닙니다.
음.
그러니까 다만 이 부지는 이게 다 도시계획의 용도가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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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유원지 지구가 한 백만 평 이렇게 가까이 있는 거는 인, 연수구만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란 말이죠.
음. 예.
이 역사적인 전통도 있고, 옛날 송도 유원지에 대한 전통도 있고, 이 팔십만 평이 존재함으로써 인천 전체의 허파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매우 소중한 땅이고 마지막 남은 땅이다.
음. 음. 음.
그 기능을 어쨌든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나는 취지인 거죠.
예.
그러니까 이게 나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게 나가서 다시 우리 인천 어딘가에 잘 정착될 수 있도록 하는 것까지 같이 가야 된다.
음. 네. 음. 음.
세트로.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가 좀 같이 공감대가 형성이 돼서 뭐 내항 내 임시로 진행하는 부분에 대한 대안부터 시작해서 또 남아가는데, 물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중구청장께서는 또 중구청장께서 또 아니 뭐 연수구에서 안 받는 거 우리한테 보내냐라는 얘기 능히 당연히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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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저희는 이게 유원지지구에 불법적으로 있었던 거고, 이제 그들이 찾아가는 부분은 물류부지로 찾아가는 거에 대한 한 일환이다 라고 보고 지금처럼 이렇게 안 하겠다는 거예요.
예. 음. 음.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사람들이 움직였던 곳에다가 엉뚱하게 차들이 다 그냥 뒹굴어져 있었던 거 아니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사람이 놓을 수 있는 유원지 공간으로 돌려주고 이 자동차는 현대화시키면 돼요.
네네네. 음. 음.
이게 지금 여기처럼 했으니까 흉물이지 제대로 공장 건물 짓듯이 제대로 지어가지고 중고차가 딱 들어오면 거기서 등록시키고 수선해서 다 정비해가지고 다 정리해서 마지막 출고할 수 있도록 딱 준비했다가 새 차로처럼 준비될 거 아니에요.
예. 음. 네. 음. 음. 음.
그럼 그걸로 해서 바로 항만으로 나가게 하면 그 일련의 과정이 하나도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음. 음.
그리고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고 이렇게 정리가 전 될 수 있다고
아, 그때
예.
생각을 하는 거죠.
기자회견을 하도록 시켰어야 되는데.
그래. 이게 그러니까 청장님 이게 그러니까 딜레마 상황이 항상 이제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래. <laughs> 예.
네.
제가 갑자기 또 송도 유원지 말씀하시니까 제가 옛날에 수학여행 가서 저도 그래서 노래도 부르고 그랬는데.
그렇죠.
네. 그러면 지금 군산으로 안 가는 부분은 저 가는 부분은 정리가 됐나요?
<laughs>
아직도 지금 이제
논의 중인가요?
아, 그런 건가요?
유동적인 거죠.
유동적인 건가요?
예.
유동적인 거죠.
일단은 그거를 급한 대로 막으신 거네요.
네, 막았는데, 아, 이건 좀 대승적인 결단이 지금 좀 있어야 될 거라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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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교수님 좀, 자, 우리 구청장님이 좀 한 발 양보해서 한 발 양보해서 유원지 내의 일부 지역을 용도 변경을 해서라도 거기에 지금 말씀하신 깔끔한 그런 그 어떤 시스템 구축이 가능한 그렇게 제안을 한다면 구의 입장에서는
네, 네. 지금 보세요.
네.
이, 어제 이제 시장께서도 우리 연수구에 와서 굉장히 이 송도 유원지 지구에 대한 부분들을 재정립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굉장히 심각한 고민을 하고 있다.
네.
이런 음, 어휘, 어휘를 사용했는데 심각한 고민.
음. 네. 음.
왜 심각한 고민일까? 어, 유원지 유원지로 하면 되죠. 유원지가 내년이면 일몰제에 의해서 유원지가 해제됩니다.
네. 음.
아,
어.
그동안 개발을 안 했기 때문에.
네.
근데 더더욱 중요한 문제는 이 땅 전체가 공공성을 띌 수 있는 유원지로 만드는 데 있어서 땅의 주인이 인천시가 아니에요.
음. 네.
사유지들이에요, 대부분이.
그렇죠. 네.
이미 부영도 차지하고 있는 대부분의 면적이죠.
음. 그렇죠.
그 다음에 송도 유원지도 이미 도시관광 주식회사를 통한 인천시 지분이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있다가 지금 십 퍼센트 아마 내외일 겁니다.
음. 네.
그러니까 영향력이 이미 없어요.
네, 네. 음.
그래서 사이칸 홀딩스라고 하는 사유지가 돼버렸잖아요.
네, 네.
그리고 또 인근에 그 토지공사가 엘에이치가 가지고 있던 땅 삼만 평도 지금 소송에 의해서 다시 지금 민간인한테 넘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음. 예.
그러니까 도시공사 석산 하나 지금 그거 도시공사 땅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소유의 사유화, 그리고 지금 일몰제에 의한 내년에 유원지가 벗겨졌을 때 올 난개발의 우려, 이런 부분들을 갖고 있으니 지금 말씀하신 대로 여기다 그러면 일부라도 그렇게 하면 안 되겠냐라고 하지만 제가 아까 선, 선제적으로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음. 음. 예.
유원지 지구를 했던 이유가 있다.
음.
이거는 우리 인천 전체의 삼백만이 사는 공간에서 어딘가에는 사람이 사람답게 놀 수 있는 공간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디즈니 월드든 이런 테마파크가 필요했다는 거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그 필요한 용도를 빼서, 빼서 정말 그런 부지를 만들 정도로 중고자동차 수출 단지를 만들 정도로 인천에 땅이 없냐.
예, 예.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어, 지금 청장님께서 보시는 거는 유원지 그 부지가 바로 인천 심장의 허파가 될 수 있다. 인천의 허파가 될 수 있을 만큼 시민을 위한 중요한 자리다. 그런 말씀이시죠.
말 그대로 아까 그 스토리 또 이- 인천 시민들의 또 추억이 또 묻어 있는 곳이기도 하지요.
네. 예. 예. 그 추억이 있는 곳이 그죠?
예.
예, 저희가 사실 그 저희 우리 고남수 청장님 모시고 딱 이십 분만 얘기하려고 그랬었어요.
아, 예. 시간 벌써 다 됐나요?
예, 이십, 이십 분만 하려고 그랬는데 그 요게 좀 더 들어야 유원지 개발 정보도 얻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예.
뭐 그, 그래서 이게 중요한 것 같아서 바로 끝나고 바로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럴까요?
잠시 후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